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살펴볼 자료는 다크호스라는 책의 일부입니다.
네.
혹시 당신도 정해진 길에서 조금이라도 벗어나면 뒤처지거나 실패할까 봐 좀 불안했던 적, 네, 없으신가요?
누구나 그런 경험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 자료가 바로 그 뭐랄까 표준화된 성공 공식 있잖아요.
네.
그걸 따르지 않은 사람들 이야기예요.
네, 자신만의 방식으로 성공한 사람들이죠.
탁월함이랑 성취감 둘 다 잡은.
맞아요. 그래서 자료 속에 보면 정말 다양한 인물들이 등장해요.
네, 그렇죠.
최고의 맞춤 양복 만드시는 분, 앨런 룰로.
아, 네. 그분부터 시작해서
또 아마추어 천문학자인데 이름을 날린 제니 맥코믹.
그분도 특이하죠.
심지어는 인지 언어학 전공하다가 세계 포커 챔피언이 된 애니 듀크까지. 진짜 다양하죠.
네, 정말 분야가 다 다른데 언뜻 보면 전혀 다른 길인데 이분들한테 뭔가 공통점이 있다는 거죠.
네. 네, 있습니다. 오늘 그걸 좀 파헤쳐 보려고 하는데요.
아, 기대되네요.
이게 아주 흥미로운 지점인데 이분들을 그냥 뭐 반항아 이렇게 볼 수는 없다는 거예요.
아, 그런 건 아니다.
네, 자료에서 보니까 이분들은 사회가 강요하는 어떤 표준화된 시스템 있잖아요.
네, 뭐 획일적인 교육이나 정해진 커리어 같은 거요.
그렇죠. 그런 것들 안에서 오히려 자기만의 고유한 강점, 또 동기, 이걸 개개인성이라고 하던데 그걸 발견해서 활용했더라고요.
개개인성?
네, 옛날에 포드 자동차가 검은색이는 어떤 색이든 오케이 했던 것처럼 효율성을 너무 따지다 보면 개인의 다양성, 가능성을 좀 놓치기 쉽잖아요.
맞아요. 맥도날드 매뉴얼 같은 것도 그렇고요.
그럼 그 틀 안에서 어떻게 자기만의 걸 찾았을까요? 그게 궁금한데요.
네, 바로 미시적 동기라는 개념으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미시적 동기요?
네, 많은 사람들이 열정 이러면 뭔가 거창하고 좀 모호하게 생각하는데 다크호스들은 그게 아니라 아주 사소하고 구체적인 활동 그 자체에서 강한 끌림, 만족감을 느낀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뭔가 세상을 바꾸겠어 이런 것보다는 그냥 이거 할 때 너무 재밌어. 이게 나한테 진짜 의미 있어. 이런 느낌?
바로 그거죠. 예를 들어 코린 벨록이라는 정리 전문가는 원래 백악관에서도 일했었는데 그 경력보다 그냥 사람들 공간 정리해주면서 삶을 바꿔주는 거 있잖아요.
네네.
거기서 훨씬 큰 보람을 느꼈다는 거예요.
아, 정말 구체적이네요. 조경가 더그 호어 사례도 그럼 비슷한 건가요?
그 정형화된 디자인 말고요.
맞아요. 표준적인 디자인 대신에 계절마다 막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다채로운 도시 화단 만드는 일, 그 자체에 완전 빠져든 거죠.
그렇군요. 아, 그럼 일단 나를 움직이는 그 구체적인 미시적 동기, 이걸 아는 게 첫걸음이네요.
네, 정확합니다. 그게 시작이고요. 다음 단계는 자신만의 전략 알기예요.
나만의 전략.
네, 뭐 루빅스 큐브 맞추는 방법도 여러 가지잖아요. 성공으로 가는 길도 정답은 없다는 거죠.
하긴 그렇죠.
자료에 나온 TV 라만 연구원 보면 시각장애인이신데 기존 시험 방식 거부하고 자기만의 방식으로 IIT 합격하고 결국 구글 수석 연구원까지 되셨어요.
와, 대단하네요.
그러니까 핵심은 남들이 다 좋다는 방법, 그게 아니라 바로 당신에게 가장 효과적인 전략을 찾아야 한다는 겁니다.
나한테 맞는 방법 알겠습니다. 동기를 알고 전략을 찾고. 그럼 마지막 원칙, 목적지 무시하기. 이건 좀 특이한데요. 목표 없이 살라는 건 아닐 테고.
네, 좋은 질문이에요. 이게 뭐 목표를 갖지 말라는 뜻은 아니고요. 너무 먼 미래의 그 최종 목표에 얽매이지 말라는 거죠. 현재의 가능성을 놓치지 말고요.
아, 현재에 집중해라.
그렇죠. 체스 마스터도 몇 수 앞을 보지만 결국엔 당장 둘 최선의 수에 집중하잖아요. 다크호스들도 마찬가지예요. 먼 미래의 불확실한 성공보다는 지금 여기에서 내 미시적 동기랑 상황에 맞는 최선의 선택을 계속 해나간다는 거죠. 애플의 존 카우치 같은 경우도 컴퓨터 공학 박사과정 그만뒀을 땐 뭐 실패한 것처럼 보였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그랬을 수 있죠.
근데 자기 신념, 흥미 따라가다가 스티브 잡스 만나서 결국 더 크게 성공했죠.
아, 그러네요. 제니 도시라는 분도 그 팝업 레스토랑 하신 분.
맞아요.
남들이 다 좋다는 안정적인 길 말고 진짜 자기가 행복한 길을 선택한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듣다 보니까 이게 단순히 개인의 성공 이야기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이런 다크호스들이 좀 더 많이 나오려면 사회는 어떻게 바뀌어야 할까요?
네, 그 지점을 이 자료가 아주 중요하게 짚고 있어요. 표준화된 성공 모델이라는 게 사실 소수한테만 유리하고 대다수의 잠재력은 그냥 묻어버릴 위험이 있다는 거죠.
좀 씁쓸한 현실이네요.
근데 희망적인 건 점점 개인의 가치가 중요해지는 시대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료에서는 사회가 그냥 기회는 똑같이 줄게 이게 아니라 각자의 그 개개인성이 잘 발현될 수 있는 다양한 환경, 이걸 동등한 적합성이라고 표현하는데 이걸 마련해줘야 한다고 주장해요.
네. 동등한 적합성. 아, 그러니까 모두한테 똑같은 사다리를 주는 게 아니라 각자한테 맞는 다양한 길, 다양한 환경을 만들어줘야 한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맞습니다. 그래야 진짜 잠재력이 발휘될 수 있겠죠. 그리고 동시에 개인도 이런 변화에 맞춰서 자신의 진짜 동기를 찾고 거기에 책임을 지는 자세, 뭐랄까, 다크호스 계약 같은 걸 맺어야 한다고 얘기해요.
사회와 개인이 같이 노력해야 하는 거군요.
그렇죠. 함께 가야죠.
와.
정말 개인의 성공 스토리를 넘어서서 사회 전체의 변화까지 생각해보게 만드는 아주 깊이 있는 분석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최고의 당신, the best version of yourself 가 되는 길이 결코 하나가 아니다. 이 메시지가 참 마음에 와닿네요. 오늘의 이야기들이 당신 안의 다크호스를 깨우는 어떤 작은 계기, 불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당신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시면 어떨까요?
네.
당신을 정말로 막 설레게 하고 움직이게 만드는 거 있잖아요. 아주 사소하지만 구체적인 그 미시적 동기. 그게 뭘까?
아,
그리고 그 동기를 정말 잘 가꾸고 꽃피우려면 나한테 가장 잘 맞는 길, 나만의 전략은 어떤 모습일지 한번 상상해 보시는 거죠.